여성들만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여성 창업 플랫폼이 남양주시에 개소했습니다. 무료로 창업 교육과 컨설팅, 사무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서 막막한 예비 창업자들에게 단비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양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양주시 금곡동의 여성 창업 플랫폼인 남양주시 꿈마루가 문을 열었습니다. 백이십구 제곱미터 규모로 내부에는 교육실과 미팅룸, 공용 사무공간을 비롯해 상품 촬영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창업의 뜻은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는 그 학원 창업 때문에 어, 여기에 문을 두드리게 되었고요. 어, 처음에 좀 창업을 하겠다는 것 자체가 좀 막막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와서 어, 뭐 상권 분석이라든가 창업 비용 등 그 어떤 창업 초기 단계에 필요한 그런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양주시 꿈마루는 고양시와 의정부시, 시흥시 등에 이어 경기도에선 열 번째로 개소했습니다. 이곳에선 무료로 창업교육과 컨설팅, 사무공간 등을 빌릴 수 있습니다. 남양주시에 사는 여성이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달부터는 예비 창업자와 창업동아리, 프리랜스여성 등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과 교육 과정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창업을 하실 때 이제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이 어, 일부터 십까지가 있다면 그 일부터 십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접근해서 하시는 게 대표님들한테 더 도움이 될지 그 부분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고요. 대표님들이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만한 국가 지원 사업이나 정부에서 운영하는 각종 창업, 예비 창업자들을 위한 사이트, 포털 사이트 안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남양주시 꿈마루가 앞으로 창업 여성들이 다양한 창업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